자, 오늘 340페이지부터 시작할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좀 잠깐 좀 체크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좀 후반부에 들어와가지고, 그죠? 중요한 내용들을 좀 다뤘는데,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첫 번째가 화학 평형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화학 평형. 화학 평형은 일단 가역 반응에서 진행이 돼야 된다는 그 전제로 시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가역 반응에서의 평형상수 구하는 방법, 그죠? 그리고 시험 문제 단골 출제되는 부분이죠. 뭐냐면 화학 평형의 원리, 르샤틀리의 원리, 그 다음에 평형에 영향을 주는 거. 대표적으로 화학 평형에 영향을 주는 그 물리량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가 농도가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압력이 있었고요. 그죠? 세 번째가 온도가 있었어요. 그죠? 특히 온도는 평형을 이동시킬 뿐만 아니라 평형 상수에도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인자였다라는 내용이 주를 이루면서, 그리고 이제 화학 평형은 그냥 그 전반적으로 뭐 산염기 단원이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우리가 진도 나갈 산화환원 부분도 화학 평형에 대한 개념이 계속 들어가요. 그죠? 들어가는데, 우리가 7장에서 다룬 화학 평형은 일단은 그냥 아주 그 일반적인 화학 평형에 대한 개념, 그죠? 상평형, 용해평형 정도까지 마무리를 짓고 나서, 그리고 이제 산염기 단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산염기 단원에서는 일단 산염기에 대한 정의가 있고요. 그죠? 산성이 뭐고 염기성이 뭐고, 그 다음에 산염기의 정의 몇 가지가 있었어요. 세 가지. 첫 번째가 아레니우스 정의가 있고, 그 다음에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가 있고, 루이스 정의가 있었어요. 그죠? 특히 이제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에서 출제 빈도가 꽤 높아지고 있는데, 그 정의에 의하면 짝산, 짝염기 결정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산염기의 상대적인 세기도 또 역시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산염기의 그 약산 약염기 반응에서 우리 또 뭐가 들어가냐면 그 화학 평형이 들어가요. 그죠? 개념이 들어가서 이온화 상수 구하는 거라든가 물의 이온곱 상수. 그렇죠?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런 내용들이 이제 산염기 단원 다뤄줬으며, 마지막에 이제 완충용액을 하면서 산염기 단원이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산화환원 부분 들어와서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 어디까지냐면 산화환원의 정의가 있었습니다. 산화가 뭐고 환원이 뭐고, 특히 산화환원을 갖다 정의를 산소 입장에서 우리 산소와 결합한다, 떨어져 나간다. 수소가 또 결합한다, 떨어져 나간다. 그리고 전자를 잃는다, 얻는다의 개념 외에 우리가 산화수를 이용해서 정의를 한번 내려봤어요. 그렇죠? 산화수 결정규칙 8가지를 공부하면서 호돈성 물질의 산화수는 0이었고요. 그다음 화합물의 산화수의 총합도 0이었고, 그 다음에 단원자 이온 같은 경우는 전하량이고 산화수였고, 원자단 이온은 전하량의 합이, 아니, 산화수의 총합이 전하량이었고요. 그죠? 그리고 절대 마이너스 1이 있었고, 알칼리 금속은 플러스 1, 알칼리 토금속은 플러스 2, 그 다음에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플러스 3. 그렇죠? 그리고 수소는 웬만하면 산화수가 얼마였어요? 플러스 1이었는데 예외적으로 과산화물인 경우에, 그죠? 얘가 마이너스 2를 갖는 경우, 아니, 과산화물이 아니라 어디죠? 그죠? 금속과 결합했을 때 LiH라든가 그 다음에 MgH2, AlH3, 이걸 대표적인 예를 들어드렸죠. 그죠? 그때는 마이너스 1이 되더라. 됐죠? 그리고 산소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 주로 마이너스 2의 산화수를 갖는데 반해 예외적으로 과산화물, 그죠? 과산화수소라든가 과산화 리튬, 그죠? 금속 과산화물이죠. 그죠? 그리고 플로린과 결합했을 때는 예외적인 산화수를 갖는다. 이러한 결정 규칙에 따라서 산화수를 쭉 결정하는 것까지 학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산화환원 반응의 예들을 공부를 했어요. 그죠? 특히 할로젠 원소의 산화환원 반응을 맨 마지막에 이제 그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얘기하면서 우리가 주기율표상에서 금속의 반응성이 크다, 뭐 반응성이 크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주로 산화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해 나오고 있었는데, 그죠? 특히 할로젠 원소 같은 경우는 반응성 얘기가 나오면 산화가 잘 되는 게 아니라 환원이 잘 되는 걸 꼭 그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어달라라는 부탁을 하면서 지난 시간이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오늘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340페이지 화학전지와 전기분해, 얘 중단원 통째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용도 아주 뭐 내용은 교재에 실린 내용은 굉장히 심플해 보이지만은 출제가 되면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좀 그 시간을 좀 투자해가지고 좀 그 내용을 좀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 340페이지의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라는 거예요. 밑줄 치세요. 금속의 이온화 경향. 자, 왜 복습을 하면서 이제 끄집어 갖고 나왔냐면은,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이 17쪽 무슨 원소였어요, 여러분? 할로젠 원소.